현 국가대표 최고 축구선수는? 먼저 김민재의 경우 1996년생, 현재 만 26세 국가대표 선수인데요. 키 190cm, 몸무게 약 88kg의 괴물 피지컬을 갖추고 있으며 포지션은 센터백입니다. 또한 수비수라면 갖춰야 할 슬라이딩, 스탠딩 태클을 비롯한 패스 차단 능력도 뛰어넘치며 큰 피지컬에 비해 발도 순간 최고 35km/h로 굉장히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손흥민의 경우 1992년생 현재 만 30살, 마찬가지로 국가대표 선수이며 183cm, 77kg의 체격입니다. 포지션은 공격수이며 폭발적인 가속도를 바탕으로 상대편의 진영에 파고들어 양발을 사용한 정교한 슈팅으로 골을 내는 것이 특징인 선수라 볼 수 있습니다. 김민재는 몸싸움에 특화된 선수라 볼 수 있으며 튼튼한 어깨를 비롯한 잘 단련된 상체 근육으로 인해 해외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과 경합을 하더라도 쉽게 밀리거나 넘어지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나폴리 이적 후 페타냐, 임모빌레, 세르게이 등 신체 좋은 선수들보다 한 수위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 top class라는 평가를 얻은 바 있습니다. 4백에선 양쪽 번갈아 달림은 3백에서도 가운데와 양측 스토퍼까지 모두 가능한 선수라 감독의 활용도가 높은 선수이기도 합니다. 손흥민의 경우 라인 브레이킹에 매우 능한 선수이며 페널티 박스 내 공간적 여유가 충분할 시 지공 상황이더라도 빠르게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하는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. 텐백의 수비수를 상대로 충분히 위협적인 존재이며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 가담에 적극적이며 상황 판단도 빨라 슈팅을 때릴 수 있음에도 동료가 더 나은 위치에 있을 시 주저하지 않고 패스를 해주는 연계 능력도 뛰어납니다. 지난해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의 경우 현재 부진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올 시즌 모든 대회 통틀어 10골 4어시스트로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팀 전술과 감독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한 손흥민 자신도 자신감 상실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. 김민재의 경우 나폴리를 챔스 8강에 올리는 역할에 기여했으며 우승까지 하게 될 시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데요. 다만 최근 대한민국 국가대표를 은퇴하고 싶다는 발언에 국내 여론은 좋지 못한 상태이며 멘탈적으로 많이 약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손흥민, 김민재 중 누가 대한민국 최고 축구선수 같으신가요? 현 국가대표 최고 축구선수는?